오늘 친구 만나볼 건데 이 친구는 몸을 동글동글하게 잘 만다고 해서 볼파이콘인 친구고, 뱀은 머리부터 꼬리까지 척추뼈로 돼 있어서 몸을 아주 자유자재로 잘 움직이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친구예요.
우와. 색깔 진짜 예쁘다.
지금 이 친구 보면은 약간 이게 허물이 있는데 이 친구는 지금 탈피를 하느냐고 약간 지금 껍질을 벗기고 있는 거예요.
우와.
이거 어디 저기.
<laughs>
무서운 거 아니지? <laughs> 됐습니다.
도롱뇽 거의 키우는 걸 못 뭐지?
저거 봐.
만져봐봐.
도저히 저거 봐. 도롱뇽은 처음 봤어, 살면서. 아빠
진짜 살면서 처음 봤어?
도롱뇽은 처음 봤어.
너 근데 이거 봐봐.
아, 2시 수업이에요? 아, 그래요? 어떤 애 아무도 못 많이 아프죠?
얘 약간 촉감이 좀 특이한데?
나 방금 이렇게 여기 있다가
네, 이 친구는 좀 말랑말랑한 촉감이.
자, 이리야.
방금 여기
이 친구 뛸 수도 있으니까 놀라지 않을게요. 같이 한번.
이래.
네.
나도.
이 친구는 미럼이나 그런 거 먹어요.
미럼 먹는데.
나 미안. 좋아해.
곤충 이런 거.
오, 까칠까칠해.
이라서 마른 새우나 작은 물고기를 먹어요.
손가락 물어요?
네, 손가락도 물어요.
손가락 문대.
발톱이 날카로워서.
미리야.
이름은 친칠라.
친칠라. 어때요? 부드러워요?
네.
인형 같죠?
여기 미럼 만들고
친구는 공격력이 거의 없어서 몸을 보호하기만 하는 친구예요.
콩벌레 같아.
아니야.
지아 이렇게 만질 때마다
친구 손에도 한번 올려볼래요? 똥을 많이 싸가지고 손에 똥 쓸 수도 있지만.
우와, 우와, 대박이다.
오. <laughs> 아, 저희 지금 수업 중이어가지고.
아까랑 차원이 안 되네. 먹는 속도까지 느려.
가지야.
엄마가 이쁘냐? 염소도 줘도 된대.
돼지?
잡지 말고. 잡으면 안 된대, 미리야. 내가 이거나 줘, 밥이나.
이 우야가
미리야, 잡으면 안 돼.
왜 안 흘려요?
어?
왜 안 흘려요?
밑에 떨어져 밥을 먹고 있어.
그냥 발 조심해 있다.